운동장에 토사가 쌓이고 교실까지 물에 잠기는 등 이번 장맛비로 충남에서만 쉰일곱 곳의 학교가 수해를 입었습니다. 개학이 코앞인데 등교 차질은 물론 무너지고 부서진 곳이 많아서 학생들의 안전사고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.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충남 아산의 한 중학교. 범람한 하천물이 쓸고 간 운동장에 작은 모래 언덕이 생겼습니다. 축구 골대는 수십 미터 떨어진 곳까지 물에 떠밀렸습니다. 침수된 교실도 여전히 엉망. 시청각실 바닥엔 군데군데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습니다. 아산의 또 다른 초등학교. 농구장 바닥이 모두 뜯겨나갔고 철제 울타리는 엿가락처럼 휘어졌습니다. 학교 운동장은 밀려온 토사가 수북이 쌓이면서 오는 십팔 일 개학까지는 복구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. 중부권 집중호우로 천안과 아산을 비롯해 충남에서만 쉰일곱 개 학교가 수해를 입었습니다. 개학이 코앞이라 교육청도 긴급 예산을 편성하는 등 복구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
철거라든가 모든 예산은 지금 현재 예비비로 편성돼 있고 항구 복구비는 추경 예산으로 지금 현재 편성될 예정입니다.
하지만 스물두 개 학교는 응급 복구부터 시급한 상황. 일부 학교는 개학 이후에도 복구 작업이 불가피해 학생들의 안전사고 우려마저 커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.